많이
아유, 건물이 너무 나를 쫓아다녀.
엘리.
아, 건물 미친 제발.
왼쪽에, 왼쪽에, 왼쪽에.
나 아직 엘리!
건물치라 되지 않는데?
나 존나 못 맞추고 있어.
나 건물 좀.
평타가 3개 중에 하나밖에 안 맞아. <laughs> 야, 건물아.
우리 왜 많이 가서 먹어야 돼?
아, 피터 이속 존나 쓰레기야.
아, 박스 위에 떨어졌어.
아, 이거 이석기 빨면 안 되는데. 오, 씨발!
뭐야, 뭐가 때문에 거야? 셀레나?
아니, 엘리가 어디서 나오는 거야, 지금?
아, 릭, 출혈!
리! 아니? 아니?
아, 나 다 죽었어?
왜 엘리가 비켜주고 그래?
뭐지?
아, 나 릭이,
아, 싫어, 오지 마!
아, 클리브 때문에. 아, 또 클리브가 문제네.
나 호랑이를, 조합
그냥 저희 조합이 문제인 것 같아.
아, 조용히 좀 해봐요.
문제였지.
<laughs> 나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고요.
<laughs> 조합 순간순간.
이거, 제 생각에 열심히로 안 될걸요, 이거.
아, 그러지 마.
아니, 우리가 다 열심히 해도 안 될 것 같아. 아, 나 진짜, 그 후반 가면 무조건 밀린 거야.
쟤네가 평타만 쳐도 질 듯.
<laughs> 이제 엔간하면 진짜 포기 안 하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.
내가 그래서 방금 훈련하고 제대로 보고 했다고. 클리브 때문에.
아, 원샷을 찍어야 돼. 내가 어떻게.
오지 마세요. 죽었다, 이거. 네 명 여기 있네.
아니, 철거반에 지금 저격을 쏜 것인가? 분명히 저격을 쐈는데 왜 철거반이 날아가지?
어, 옆에서 막 노리고 있어, 막.
내가 그거에 대해서.
나이스.
아주 훌륭한.
엘레나 필.
으아.
설마 이걸로 치나요? 나이스.
일리 여기 있다.
엘리 어딨어?
아, 나 너무 느려.
뭐지?
어디서 질질 짜고 있어?
누가?
엘리가.
그러니까. 엘리잖아.
나! 전문직은 세상 제일 무섭다. 아, 우리 왜 공성동이 안 나오냐?
내려가자.
또 죽겠네, 이거. 아, 슈발. 클리브. 이거 지금 나 하나 죽는 걸로 가면 끝날 것 같은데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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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오야, 이거 봐!
야, 재료는 온다, 여기.
재령 봉이네.
오야! 나 호랑이. 와, 호랑이로 세 마리를 다 물었는데 죽지 않았어.
아, 나 너무 느려. 나 너무 느려. 어떡해. 와, 뛰어다녀.
야,
뛰어다녀, 나.
야, 니만 보면 약간 BGM이 달라.
아무리 일신이라 해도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?
야, 릭 1심 완전 느려.
아, 존나 쓰레기네, 이거.
트로버 공격이든가?
몰라, 안 봤다.
버프였나? 공격.
아, 대청소 너무 쓰레기 같은 스킬이다, 진짜.
그거 손으로 쓰는 거죠.
네. 범위가 길라면 길고 짧으려면 짧아야지. 존나 애매해.
야,
조금
지금
엘리가 어디 있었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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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기 가면 안 되는데.
야, 호랑. 아, 가운데 헬레나. 우리 피터 피가 없다.
잡아줘!
네, 평타 맞출 수가 없어.
잡아줘! 잡아줘!
잡아줘라, 살려줘라, 동시에 들렸어. 깜짝 놀랐.
아, 저 에이리년을 잡아주세요.
얘들아, 안녕. 아, 얘 공충가? 잠깐만. 잠깐만.
아, 나 큰일 났다. 야, 빼, 빼, 빼! 피터야! 방금 건 엘리를 잡기 위한 약간 그런 거지.
에리가 미끼였어.
아, 제키엘 짜증나게 서가지고 지켜보고 있잖아. 일어나는 거. 졸라 짜증나, 진짜.
네, 그게 좋을 것 같아. 원캐할 때 그게 좋을 것 같아. 존나 못하는 근캐랑 탱인데 존나 뭔가 평사에 농락당하니 개좋을 것 같아.
네가 거기 서 있으면 어떡할 거냐고.
아니, 립 좀 먹어. 립 좀 먹어.
야, 방금 우리 중앙에서 엄청난 혈투를 벌였다고.
결투는 개뿔.
안 돼!
오, 오, 햄버거, 햄버거, 오.
그래?
아니, 우리 피터님이.
이거 먹어.
여기, 눕혔어, 엘리 눕혔어.
어, 핵, 어떡해!
아니, 어차피 저거 필요 안 된다.
저기, 여기.
여기 어디지? 우리 집 앞이다, 이거. 안 돼!
아니, 지금 철거반한테 밥을 주는 건가?
아니, 앞으로 잘 들어가.
<laughs> 아, 웃겨.
아니, 지금 건물에.
뭐, 아무도 안 봐.
그니까. 왜 이렇게 립을 안 먹어, 이번 판에. 어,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.
오호!
오, 씨발. 깜짝 놀랐네.
신난다.
아니, 립 잡으려고 대시 했다 했는데 제가 날아왔어.
이거 공성이다. 이거 먹어야 된다. 아유, 피터님. <laughs> 야, 나 스킬 하나도 안 맞아.
어, 뭐야, 엘리 내 개쩔어. 엘리 나갔나? 뭐지? 아니, 얘 막 미끄러지더니 그냥 손 났는데. 나간 거 같지 않아?
안 돼. 안 돼. <laughs> 공이 없네. 그렇지.
야, 아니야. 야, 한 번만 봐주세요.
에, 엘리 나갔네.
이 차 왜 이기는 거야? <laughs> 이해할 수가 없어.
재련이 방사쓰면 저 것 같은데. 내가 공을,
오, 야, 씨발, 잠시만요!
아니, 나
뭐, 와라, 와라. 와라.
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, 이거.
어이.
아니야?
나가?
대가리. 대가리.
잠깐만, 선생님. 밥이 날라온다. 적당히 해라. 신발 새끼, 적당히.
잠깐만, 엘리. 고등이 힘들이야.
와, 안 되겠어.
대가리.
안 돼! 아, 야, 뒤에서 내 힐 때려 못
하랑아, 하랑아.
걱정하지 마. 난 살아갈 거야.
조심해.
어, 아니, 야, 여기 누가 있어.
아니, 이거 왜 이렇게 짧아? 저것도 한다?
야, 데스도타 범위 많이 감소된 것 같아.
아니, 코스미. 존나 짧네.
색깔, 짱.
적응이 안 된다, 너무 짧아서.
야, 잠시만, 나 피가 없다. 여기서 기다려.
아, 리기 제일 용감할 때다, 지금.
와!
우리 릭 풀피입니다.
트루퍼 내가 건드렸다.
오, 씨발.
사랑아.
아!
야, 축구 엘리가 너를 노리고 오고 있어.
사랑이, 사랑이 너무
야, 축구 엘리.
야, 미친 거 아니야? 별동물 미친 거 아니야?
<laughs> 정확도 오진다. 맵에 뜨는 순간 바로 방향 바꾼다.
트루퍼 뭐지? 공격밖에 안 되네.
아, 공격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강제 비하는 어디고요.
오, 야, 큰일 났어. 이거 나 뭔가 이거 아닌 거. 예. 여기 재료원 있어. 아, 재료원 피 얼마 없는데. 아깝다. 개 아프고 없다.
이거 어떡하지? 사랑이 바뀌는 거야.
잡아. 난 사람을 잡을 거야.
내가 미끼가 되어준다.
아, 재료원 또 죽을 수 있었는데.
그 릭 쓰면 제가 공 넣을게요.
나온다.
아, 형님, 형님! 형님, 이러지 마세요.
100 됐어, 100, 100, 100.
형님! 형! 귀엽긴 하네. 아, 형, 축구엘리 너무 무서워.
엘리야!
축구엘리 너무 무서워.
엘리야!
네.
이겼어.
이겼어.
이 왜 이겨?
이 못 이긴 거예요.
정말 어이가 없구만.
난리 난다. 궁 난리 난다.
자랑 오시네, 마지막에.
우리는 이 정도 궁을 쓰지 않고도 너희를 잡았다, 이런 거.
계획이 틀어질 뻔했군.
아, 눈 아파.